안녕하세요, 산남자입니다. 지금 이맘때가 되면 흔하고 맛있는 나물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. 가시덩굴 밑에 완전히 앵초밭도 있고요. 자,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요 앞에 이 친구입니다. 꼭 고추잎을 닮지 않았나요? 자, 보세요. 자, 이렇게 고추잎을 닮아있는 이 친구는 고추나무 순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냥 고추나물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계시고 뭐 그런데요. 전번에 화살나무 순, 혼잎나물 다음에 이제 다래순 다음에 이제 이 친구 고추나물로 이런 테크트리를 타서 넘어오거든요. 야산 같은 데도 많이 있고요. 조금 높은 산, 산 허리춤, 골짜기 주변에도 아주 흔하게 곧잘 보이는 친구거든요. 이 고추나물은 오가피나 이런 친구들하고 다르게 씁쓸해하고 쓴맛, 그런 맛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. 또 아주 순하고 부드럽고 약간 고소한 맛처럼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아주 쓴맛을 그렇게 즐겨하지 않는 사람도 이 고추나물은 아주 맛있게 즐길 수가 있는 나물이에요. 봄철에 이렇게 나무에서 올라오는 연한 순을 채취를 해서 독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막 비빔밥으로 생으로 드시는 분도 계시고요. 샐러드 같은 것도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. 또 데쳐서 나물 무침을 하셔도 좋고, 뭐 국거리에 넣으셔도 좋고, 뭐 이것을 밥 질 때 막 넣어가지고 또 나물밥 하셔도 좋고요. 대량 채취하셔서 또 묵나물로 활용을 하셔도 되거든요. 사용처는 무궁무진합니다. 고추나무 순은 맛도 맛이지만 괜찮은 효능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. 마른 기침이나 장기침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또 폐를 보호하고 기관지를 튼튼하게 해서 아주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. 이뇨 작용 쪽에도 아주 이로운 효능을 낸다고 합니다. 산후 어혈을 푸는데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또 알려져 있습니다. 잎을 한번 보시면 이쪽으로 올라가는 잎줄기에 잎이 3개, 맞은편으로 올라가는 잎줄기에도 잎이 3개. 자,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. 또 특이점은 이 친구가 이렇게 순이 생성이 되면서 꽃 알갱이를 상당히 빨리 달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순으로 채취를 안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이 친구는 오히려 같이 달린 채로 채취를 해서 섭취를 하셔도 되고요. 또는 이제 꽃이 막 피면 그 꽃이 핀 것 채로 이렇게 채취를 해서 이 특유의 꽃 향기까지 같이 이렇게 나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억세지만 않으면 알갱이가 있던 꽃이 피던 순한 부분만 채취하셔서 이제 섭취를 하면 되는데, 대신 이제 올라오면서 이렇게 꽃 알갱이를 달고 있으니까 구별하시기에는 수월하실 것 같아요. 자, 작은 줄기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다래순 같은 친구들보다 좀 더 어두운 짙은 밤색의 줄기에 이런 회백색으로 점들이 많이 박혀 있고요. 나무 줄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복분자 가시가 <laughs> 얼마나 억센지 다른 나무 찾아서 한번 줄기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조금 이동을 하니까 또 보이네요. 고추나무는 약간 이렇게 세로, 자, 이렇게 꼭 상처를 입은 것처럼 이렇게 좀 세로로 이렇게 갈라진 홈들이 보이거든요. 자, 이렇게 보이죠? 자, 조금 윗부분을 보시면, 자, 이렇게, 자, 조금 윗부분을 보시면 이제는 갈라진 게 좀 작습니다. 이렇게 전화가 오네요.
一望你，眼裏溫馨已通電。
옅은 이런 세로 홈들이 이렇게 파여져 있고요. 또 골짜기 주변으로 나들이를 다니시다가 털목이 버섯이라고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, 털목이 버섯이 이 친구한테도 상당히 많이 붙어요. 산에서 이렇게 만나보면 나무 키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뭐 2m, 뭐 3m, 뭐 높아봤자 4m? 이 친구는 아닙니다. 이 친구는 으름덩쿨입니다. 자, 상당히 많아요. 상당히 많은데 키높이가 안 돼서 조금 쉬운 나무를 찾아서 저는 이제 뭐 특별한 독성은 없지만 적당히 드시길 추천을 드릴게요.